예, 이번 동영상은 작업을 하게 된 경위가 비정상적인 측면도 있고 또 한편으로 갑작스러운 측면도 있어서 그냥 두서없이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립니다. 듣고 싶으다. 하루에도 몇 번씩 들락날락. 아이고, 어째요? 허접하기가 짝이 없는 제 영상에 그렇게 말씀하시니 어찌할 수 없는 압력에 영향을 받은 바가 물론 없지 않지만요. 아, 그렇네요. 뭐 공식적으로 무슨 제가 유튜브를 올리는 것을 재개한 것은 아니고요. 그동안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하느라고 저의 일이 너무 원래 제가 하는 일이 밀려버린 그런 사정도 있고, 또 다시 다른 일을 또 시작한 게 또 이중 중첩적으로 있고 그런 사정입니다. 다만 간헐적으로나마 으로나마 또 영상을 올리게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제 자신도 스스로 잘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이거 이 동영상을 일단 뭐 해보도록 하죠. 음, 준비가 충분히 안 됐지만 그래도 어떤 어, 방향성을 가지고 얘기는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보이는 화면이 그 팩맨씨의 어떤 화면들인데요. 뭐 요즘은 잘 읽지 않습니다. 그 보수 유튜버들 이런 것들을 잘 듣진 않아요. 어쩌다 한 개씩 듣고 듣는데 잘, 잘 듣지는 않아요. 않고, 왜냐면 듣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재미도 없고 뻔한 레, 레퍼토리가 다 뻔해요, 전부. 어, 단 한마디로 제가 결론 내릴 수 있는 그런 레퍼토리를 다들 나가니까 뭐 들으나 마나 이래서, 그래 여기에 뭐 청와대 간담회 청년의 눈물 이걸 한번 들어보니까 문재인한테 뭘 기대하느냐, 너 젊은이들은 누구한테 기대할 생각 같은 걸 하지 말고 죽으라고 노력해라.
그런 멘, 그런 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개인의 문제로 밀어붙이는 그런 말만 계속하고 있어요. 구제불능의 말장난이죠. 그리고 여기에 뭐 성재준 씨 이분 거는 요즘 거의 더 안 들었는데 저분 거는 듣기가 더 힘들어요. 말장난 워낙 심해가지고요. 이 친구는 학자니 책이니 들이, 들이대며 뭔 놈의 뭐 있는 것 같은 말투를 복잡하게 전개를 하거든요. 결국 제가 이미 그 말씀을 드렸듯이 이 사람은 자기 정체가 수구예요. 수구. 쉽게 좀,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수구 꼴통이에요. 그런 수구인 친구가 학자나 책을, 책을 거론을 한다는 자체가 성립할 수 없는 거예요. 학자라면요, 최소한 합리적 보수, 합리적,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합리적 보수를 벗어날 수 없, 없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냐, 그걸 벗어나면 학자들은 그 학계에서조차 인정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결국 저 친구가 학자나 책 같은 것을 거론하는 것은 이 친구가 자기 욕망이자 결론인 그 수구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차용한 것, 좀 더 쉽게 말하면 악용한 것이 지나지 않아요. 그 부분만 몰라요. 그 정도 모르면요, 하긴 뭐 한국의 어떤 유, 네티즌들이 그런 걸 파악을 못 하더라고요. 그 정도 파, 그 정도는 금방 간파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거예요. 저런 친구가 그, 어, 책 같은 거 끌어들여가지고 장난친다는 것에 그걸 눈치를 못 채고 계속 했어요. 자, 저 친구 하는, 저 친구는 저 모순을 스스로 몰라요. 스스로 모르니까 스스로 부끄러운 짓 한 줄도 뭐 모르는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 모순을 스스로 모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입을 수 없는 옷을 입고 막 떠들고 있는 거, 그것이 부끄러운 짓이잖아요. 그건 분명히요. 꼴불견이잖아요. 이 친구는 스스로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떠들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그 네티즌들은 다 박수치고 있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건데, 우리가 그 합리적인 어떤 경험치에 의하면 저 친구는 저런 책들을 제대로 읽지도 않, 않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쉽게 말하자면 책 중에서 그 학자의 철학이 이렇게 반영되지 않는, 드러나지 않는 어떤 부분의 건조한 문장들을 찾아내어서 그것을 자기 목적을 위해서 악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할, 할, 하고 있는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여요. 제가 볼 때는요. 그리고 본인은 그거 깊이 생각 안 하죠. 그런 의식이 안 된 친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학자의 책이나 그게, 그게 무슨, 어? 어떤 종류의 인문, 사회 인문과학 책이든 제대로 읽었으면요, 저 친구와 같은 저렇게 수구적 결론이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논리적 모순이 일어나요. 그걸 나와버리면. 어떻게 하, 어, 알려진 학자, 그, 그 이름 값으로 가본 학자들의 책들이 그게 무슨 인, 인, 인문학인지 뭐 사회과학이든 책들을 나가지고 저 친구 같은 결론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건요. 이치적으로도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도 저 친구는 거기서 그런 책의 문장들을 인용하면서 수구적 결론을 내거든요. 그럼 책을 제대로 안 읽었다는 얘기예요. 제대로 안 읽었, 수박 그 달개씩 읽었기나, 읽지도 안 하고 그 중에서 뽑아가지고 했기나, 뭐 그런 문장만, 건조한 문장만 뽑아가지고 악용하기나, 뭐 그런, 그렇다고 가능성도 다분히 있어요. 어쨌든, 이 두 사람 다, 어, 저 같은 사람은 도저히 듣고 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 잘 안 듣고 있고, 뭐, 물론 마찬가지로 다른 보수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이런, 이런 사람들이 보수 유튜브 이런 사람들이 뭐 유튜브뿐만 아니고, 어, 텔레비전에 나오는 어떤 논객들이나 보수 논객, 뭐 수구적, 수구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간 논객도 있죠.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 사람이 어떤, 어, 어떤 직책이나 어떤 관계없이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그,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 보면요. 문제가 있다는 것을 딱 이렇게 핵심을 씹어서 있는 것은 대한, 대안이나 지, 지향 이런 것에 대한 말을 잘 해요. 잘 안 해요, 이 사람들은요. 하면 추, 추상적으로 해버리고 거의 대부분 안 해버려요. 거기서 어떤 핵심이 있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거짓이고 구십 퍼센트 얼들을 속이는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대안이나 지향을 내, 내어버리면 자기가 하는 그 스탠스가 앞뒤가 안 맞다는 것이 그 외부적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그건 안 해요. 끊임없이 현실에 대해서 자기 자의적인 어떤 그런 해석을 하면서 그 얘기 막 끊임없이 떠드는 거예요. 결국 거대한 거짓 신화를 생산하는 공장들이죠. 보수 유튜버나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한민국 원래 보수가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원래는 그거 합리적 보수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우리가 어디까지나 그거 어떤 시공간을 특정해가지고 모든 것을 얘기해야 되거든요. 제가 항상 강조하거든요. 왜냐 그렇지 않으면 다 거짓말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현실에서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현실, 현실에서는 보수를 얘기하면 그거는 다 거짓이, 대부분 거짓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수가 원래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 조건이 그런 거예요. 대부분 구십 퍼센트 얼들에게 다 결국 삶을 불리하게 만들 수밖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어떤 사회라면, 건강한 사회라면 보수적인 주장은 그대로도 가치를 가지고 국가적으로 어떻게 어떤 플러스 할 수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국가, 그 국가의 특정 구체적 사정에 따라서 모든 걸 가야 되니까 대한민국은 그게 될 수 없는 거예요. 보수를 주장하면 반드시 일 퍼센트나 십 퍼센트의 갑에게 유리하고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을에게 불리하게 그래 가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 조건이 그런 거예요. 그런 것을 빨리 알아채야 돼요, 우리, 우리 시민들, 내 네티즌들은요. 왜냐하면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이, 이 시기, 이 땅에, 이 땅이 지배하는 인간 사람의 의식에, 의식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 요소가 뭔지를, 그것을 그 시민이, 제대로 된 시민이라면 그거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판단할 줄 알고, 그러면 나머지는 대부분 다 이해, 해석이 돼요. 제대로 판단이 되고. 근데 우리 시민이나 배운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게 다 없어요. 결국 교육 얘기로 돌아가야 되는데 교육이 크게 잘못돼서 우리나라는요. 그런 판단 능력을 안 키워버려요. 교육을 무슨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까지 뭐 십이 년입니까? 뭐 십이 년 그 이상이죠 또. 그렇게 교육받으면서 그런 시민으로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의 관련한 그런 프로그램 교육을 다들 우리나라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단을 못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저런, 저, 이런 친구들 같이 저렇게, 어? 합리적이지 않고 다수 국민에게 불리한 얘기를 말장난하는 것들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 동, 동조를 해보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보죠. 이거 소리가 안 나지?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노회찬, 한 사람에 대해서 그것도 그의 사후에 세 번의 앵커 브리핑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은 이보다 며칠 전에 그의 죽음에 대한 누군가의 발언이 논란이 되었을 때 했어야 했으나 당시는 선거전이 한창이었고 저의 앵커 브리핑이 선거전에 연루되는 것을 피해야 했으므로 선거가 끝난 오늘에야 내놓게 됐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제가 학교에서 몇 푼거리 안 되는 지식을 팔고 있던 시절에 저는 그를 두어 번 저의 수업 시간에 초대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저도 요령을 부리느라 그를 불러 저의 하루치 수업 준비에 들어가는 노동을 줄여보겠다는 심산도 없지 않았죠. 저의 얕은 생각을 몰랐을 리 없었겠지만 그는 그 바쁜 와중에도 아주 흔쾌히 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또 그 다음 해까지 그는 저의 강의실을 찾아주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그를 학생들에게 소개할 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노 의원은 앞과 뒤가 같은 사람이고 처음과 끝이 같은 사람이다. 그것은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그를 속속들이 알 수는 없는 일이었지만 정치인 노회찬은 노동운동가 노회찬과 같은 사람이었고 또한 정치인 노회찬은 휴머니스트로서의 자연인 노회찬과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등진 직후에 전해드렸던 앵커 브리핑에서 저는 그와의 몇 가지 인연을 말씀드렸습니다. 가령 그의 첫 텔레비전 토론과 마지막 인터뷰의 진행자가 저였다는 것 등등. 그러나 그것은 어찌 보면 인연이라기보다는 그저 우연에 가까운 일이었을 터이고 그런 몇 가지의 일화들을 엮어내는 것만으로 그가 가졌던 현실 정치의 고민마저 다 알아채고 있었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놀라운 죽음 직후에 제가 알고 있던 노회찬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규정할 수 있는가를 한동안 고심했고 그 답을 희미하게 찾아내 가다가 결국은 또 다른 세파에 떠밀려서 그만 잊어버리고 있던 차에 논란이 된 그 발언은 나왔습니다. 거리낌 없이 던져놓은 그 말은 파문에 파문을 낳았지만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순간에 그 덕분에 한동안 잊고 지냈던 노회찬에 대한 규정 혹은 재인식을 생각해냈던 것입니다. 즉, 노회찬은 돈 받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이 아니라 적어도 돈 받은 사실이 끝내 부끄러워 목숨마저 버린 사람이라는 것. 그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비리를 지닌 사람들의 행태를 떠올린다면 우리는 세상을 등진 그의 행위를 미화할 수는 없지만 그가 가졌던 부끄러움은 존중해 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그에 대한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빼버린 그 차디찬 일갈을 듣고 난 뒤 마침내 도달하게 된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의 동갑내기 노회찬에게 이제야 비로소 작별을 고하려 합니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예. 어, 홍, 홍석기 씨는 작별을 구한다 그랬는데 저는 작별을 못 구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노무현 대통령과 손, 노회찬 의원 같은 분들의 어떤 선택은 철학적 죽음의 측면이 있다고 저는 다른, 제가 다른 영, 영, 영상에서 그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대한민국에서 진보의 가치를 지속하는 자의, 자의 운명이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은 거대한 보수의 기운이 뒤덮, 뒤덮고 있는 그런 땅이에요, 대한민국. 그러다 보니까 진보를 하는 자는 그 연결성과 현실 사이의 모순으로, 모순으로부터 스스로 자기 정당성을 생산해낼 수가 없는 그런 운명을 가졌다고 봐야죠. 그렇습니다. 어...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죠. 음, 아, 이건 그렇고, 어, 다음에 보수 유튜브들의 동영상 하나하나에 대해서 어, 틀렸거나 부당함, 틀렸다거나 부당함을 얼마든지 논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이 들더라고 해보니까요. 그걸 다 듣고 있는 것 자체가 힘이 들고, 어, 논증을 할 수 있는데, 그것들은 따지고 보면 인간을 사회로부터 분리해서 어둠의 신화를 짓는 대체로 그런 단일 모형이에요. 대부분 보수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가 인간을 사회, 사회와 인간을 별개라고 이렇게 분리를 하는 식이에요. 노력하라 이런, 이런 얘기니까요. 음? 즉 말하자면 좌빨, 좌파니 좌빨이니 국가나 사회나 부자나 무슨 시장을 탓하지 말고 노력해라. 그러면 너에게 이 월계관이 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십일 세기 현대 국가에서 전혀 안 맞는 그런 얘기거든요. 어, 구시대의 어두운 시절에나 할 수 있는 그런 얘기예요. 어? 그냥 초딩 수준의 얘기죠. 어?
사회, 이십일 세기 그거 사회가 어떻게 그거 구성되는지 그것을 기본만 생각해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없는 것인데, 함부로. 결국 이 영상도, 이 동영상도 저들의 저 어둠을, 어둠의 신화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규명을 하는 그런 측면이 있, 있습니다. 결국은. 저의 관심은 늘 구십 퍼센트의, 구십 퍼센트들의 삶에 모여있고, 대체 무엇들이 어떻게 바뀌어야지 그 구십 퍼센트의 삶이 덜, 덜 억울하고 개선이 될 것인가, 거기에 있습니다. 백 년 전이든 오십 년 전이든 십 년 전이든 권력자들은 바뀌어 왔지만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구십, 보통 사람들의 삶은 그리 개선되지 않아, 않아, 않아 왔고, 그래서 저는 늘 저것을 주목합니다. 과학기술의 발, 발달, 정, 정보 접근의 환경을, 환경의 개선, 지식의 상승, 그리고 객관적 물적 조건의 향상 등등에도 불구하고 늘 현재를 사는 인간이라는 원죄로 인해 구십 퍼센트 얼들의 삶은 여전히 고단하고 고단합니다. 힘들고 고단합니다. 즉 이것은 물론 기본적으로는 인간은 현, 현대의, 현재의 시공간이 가진 상대적 비교를 통한 행복과 희망의 여부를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의 본질 때문이, 본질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의 인간의 진실이라는 것은 그 인간이 사는 환경에 직접 결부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더 현실적이죠. 우리는 이것을 이제 고민을 하는 것이죠. 그 환경이란 그 시, 시공간에 함께하는 시민의식과 제도가 과연 어떤 상태의 것이냐, 상태로 있느냐에 그것을 따지는 것입니다. 저는 크든 작든 국가 사회, 국가와 사회적 영향성을 가진 사건이나 이슈에 대해서, 이슈들에 대해서 늘 과거라는 역사가 현재의, 현재로, 현재에게로 와서 현재를 간섭하고 현재의 총체성을 구성하는 영향 요소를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의 관습, 관행, 의식의 형성에 많은 비중을 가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과거라는 것은 그냥 과거가 아니고 현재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현재에서 돌아가지고 현재의 상태에 상당 부분 어떤 영향 요소가 되어서 현재의 총체성을 만든다 이런 얘기죠. 과거에 아, 아팠던 과거 또는 기뻤던 과거, 영광스러운 과거, 고통스러웠던 과거, 물론 고통스러운 과거 이런 것들 좀 더 많이 들어있겠죠, 일반적으로는. 그것들이 현재 속에 들어와서 이 현재에 일어나는 일들과 같이 작용을 해서 어떤 현실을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또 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미래의 구십 퍼센트의 을들의 삶에 어떤 영향성을 가지는지도 동시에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현재를 그냥 현재만 보는 게 아니고 과거가 현재 속에 들어와서 현재의 값을 보는 측면, 그리고 현재에 일어나는 이슈나 사건에 대한 어떤, 어, 인간의 행위들이 미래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 백 년 후에 인간에게 미칠 영향, 특히 을들에게 미칠 영향이 어떤 것이냐. 자, 이런 것들을, 그 역사적 그 과정을 전체를 보고 이제 가끔 저는 어떤 사안을 판단하고 이렇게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역사, 역사도 모르고 저 인간들 저렇게 얘기하나 이런 얘기 자꾸 하는 거예요. 이거 한 번만에 끝내려고 했더니 도저히 안 되네요. 예, 여기까지 일단 끊겠습니다. 예.